일어나봐. 어짜.
짜잔.
짜잔.
승윤아 귀여워.
짜잔.
우리 어디 가?
소풍가.
오늘 소풍 장소로는 전남대학교 운동장입니다.
너무 예쁘다.
오이소선. 마법가지야, 마법가.
나무까지야.
예!
우리 돗자리 감성 있는 걸로 하나 살까?
하나 더. 그래, 하나 더. 야, 우리 너무 크게 자리 잡은 거 아니야?
이 정도는 돼야 누워있지. <laughs>
이거
<laughs> 또 있어. 알았어, 알았어.
너 먹어.
먹어, 먹어. 승희 먹어. 승희 먹어. 먹어, 먹어.
있어.
승희 이건 또 뭐야?
이거 엄마 아빠 거.
응?
이거만 먹을 거야, 이거만.
진짜 크다.
우와. 나오니까 너무 좋다. 응? 추울 줄 알았는데. 역시. 근데 사람이 많이 없어. 많이 없으니까 훨씬 좋네.
배경이 너무 예뻐.
음.
엄마 먼저야. 잡으러 가자. 잡았다. 오빠 애기 시골애 같아. 볼이.
옷이 그래.
어?
옷이.
아니, 볼이 빨갛다고.
아. 야, 그래도 2시간 이용하는데 3,000원밖에 안 나오네. 그래, 좋다.
아빠 뭐하네?
음?
가까운 게 짱이야.
음.
어디 들어와요?
감 아니야, 딸기야.
승윤아, 할머니가 뭐 사갈게.
누나집에 연거라.
승민아, 왜?
딸기, 딸기.
그래, 코코하고 얼른 와. 코코하고 딸기 먹게. 코코하고.
잠 안 자지 이제.
뭔가 뭐.
승윤아, 할머니 뽀뽀 한번 해줘.
응, 먹을 거야.
할머니 뽀뽀. 뽀뽀.
요새 딸기 달아요. 그래, 인자 나오고 다 갈게.
그니까요. 딸기가 비싸기도 하고 맛있을까 싶어서.
먹어봐라.
달아요, 달아요.
아니, 근데 여기 딸기 23,000원이다?
달아요.
먹어봐. 타다가더라니까?
진짜 달다.
최고로 달대. 그 사람이 그래.
진짜 달아. 맛있어 보이어.
뭐가 더 맛있지?
아빠는 여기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네, 아버님 생고기 좋아하시잖아요.
누나 수업대.
앉아. 아, 누가 다 먹냐?
왜 그런 거 진짜?
돈 많이 벌었네.
우와.
두 개 붙었는가 세 개 붙었는가 봐라.
뭐 10만 원씩 주는 거야?
야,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받으면 어떻게 해야 돼, 승윤아? 안 받아.
딸기, 딸기 사주라, 딸기.
네, 안 받으면 돼.
딸기 안 샀대. 엄마가
<laughs> 승윤아, 누가 씌워줬어? 누가?
잘 쓰네.
누가 씌워줬어?
승현이가 바로.
승윤아, 너 너무 귀엽다. 하나 먹어봐. 이거 진짜 비싼 식빵.
먹었어,
아, 그래? 맛이 어땠는데?
그냥.
아프진 않은가 보다, 이제.
승윤아, 맛이 어때?
맛있다.
어머니 솔직하게 어머님 피부가 어떠셨어요? 평소랑 비슷해요?
뭐 달라졌다.
뭐가?
아무래도 더 나을 것 같다.
더 달라졌다가 더 달라졌다.
감사합니다.
우와!
박수.
박수! 박수!
얘들아, 너네도 막 이렇게 해야지.
애들이 이제 크니.
어머어머.
하지 마.
이거 먹어.
우리에게 반찬
하지 마.
아니,
콩나물 김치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야. 나도 말할라 했는데 하지 마.
할머니, 어머, 할머니 여기까지 뭐 계속 그러라?
미나 삐졌는데.
하지.
얼른 가서 쏘아.
엄마 이거 먹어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 이쁘게 썼대?
승인아, 뽀뽀해줘. 할머니 뽀뽀. 할머니 뽀뽀.
세상에.
할머니 뽀뽀.
<laughs> 옳지.
승희 가서 편지 써와.
사랑해요.
이거 하면 알 건데 왜 안 나오지?
승윤아, 엄마 딸기맛 붕어빵 만들어주세요.
왜?
붕어빵. 이거 눌러줘. 엄마 이거 주세요. 그럼 돈을 넣어줘야지.
너,
알짝알짝. <laughs>
힘들다.
승윤아, 오늘 무슨 색 버스 탔어?
많이 쳤지? 아, 너무 힘들다. 먹으면 안 돼? 아빠도 내일 먹고 싶은데.
승윤이 오늘 딸기 몇 개째?
오늘 10개 먹었어. <laughs> 내일 10개 먹었어. 내일 아빠랑 같이 먹으면 안 될까? 아빠도 먹고 싶은데. 아빠 지금 배가 빵빵해.
아이.
간이 두꺼우면 좋은 거예요? 아니면 피자는 안에서 바깥쪽으로 말아서 드시면 되세요.
소스랑 같이 비벼서
이런데 처음 와봐? 아니, 오빠.
야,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눈 처음 와봐. 40번 와봐. <laughs>
내가 여기 원조라고 하니까 오빠가 안 믿는 거야.
아, 아까 먹어봤지.
근데 봐봐. 이런 원조가 한두 개냐고.
여기 엄청 오래됐어요.
아니, 시금치 피자 여기가 원조야.
저 대학교 때도 왔으니까.
근데 믿을 게 못 되는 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원조랑 나 많이 먹어봤어. <laughs> 원조랑 막 취업률 1위 이런 거 믿는 거 아니야.
원조의 맛.
애기들 먹는 맛이다. 또띠아야, 또띠아. 피자가 아니라.
맛있냐고. 맛이 어때?
맛은 있어.
먹어봐. 이거 근데 비비는 거 아닌 것 같아. 그냥 이렇게 떠먹는 거 아니야?
어. 아마 아까는 비비라 하더라고.
아, 밥이 있구나.
어떻게 밥을 먹고 나갈 때까지 안 일어날 수가 있지?
카페 가도 안 일어날걸?
여기. 일어나 버렸어.
승윤이 잘 잤어? 승윤아, 나 누구야?
와, 푹 자고 일어났어.
일어났어? 빵 사준대, 빵 사준대, 가봐. 빵만 사고, 뭐 사고, 빵만. 야, 그래도 돈 많다.
아니야, 우리가 살 거야.
이미 빨랐어.
뭐, 일부러 안 사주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 놀라 했지. 흥미가 전혀 없네.
좋은 거 아니야?
응.
엄마 좋아할 거.
우와.
나 이거 들고 왔어.
야, 그 무거운 걸. 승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와, 뭐야, 무슨 책이야? 이게 13만 원이네?
과학 공룡. 이거 원래 적다.
정가 30만 원이라고? 옳지. 손가락으로 써가지고. <laughs> 너만 보고 있다?